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국민의 당 탄생은 어, 안철수 욕망과 야권 분열을 필요로 했던 여권 공작이 만난 마치 팔십칠 년 상황과 유사하게, 그리고 그 직후에 삼 당 합당과 유사한 상황이다. 그때는 티케이가 피케이를 필요로 했고 이번에는 호남을 땡기려고 하는 거다. 증거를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대에 참 고독한 투사 정청래입니다.
이게 뭐냐? 본인이 혼자 싸운 흔적입니다, 이게. <laughs> 이게 자네들이야, 자네들 다. <laughs> 트윗 몇 개 때린 거예요? 어? 이 대, 대상이 전부 다 박지원이에요. 박지원 대표.
사십오 방 날렸어요.
<laughs> 사십오.
트윗 대포 사십오 방.
전투일지를 지금 공개하세요.
예, 전, 맨 뒤쪽에 전투일지 있습니다.
<laughs> 이게 전투일지.
어, 이 전투하기도 힘들었는데 이 전투일지를 정리하는데 네 시간 걸렸어요. 첫 번째 전투가요. 어, 이십사일 열 시 오십팔 분에 시작됐는데 한 줄 기사였습니다. 이데일리에서 나왔는데 어, 박지원 대표의 워딩이었어요. 국민의 당 정체성을 인정한다면 어, 김무성도 연대하겠다. 그걸 보는 순간 갑자기 피냄새가 났어요.
피냄새가
그래서 열 번을 그날 따다닥 썼어요.
열 방을 쐈어.
그랬더니 야, 오일팔에 맞춰서 오후 다섯 시 십팔 분에 박지원 대표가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열 방째.
네, 열 방째.
예.
그래서 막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니, 국민의 당 정체성을 인정하면 김무성만 받아들이지 말고 김진태도 받아들이고 최순실도 받아들여라. 그때 저보고 아, 정의원 논리가 너무 시, 비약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어요. 아니, 구십일 년 삼 당 야합 때 김대중 빼고 다 모여라 한 게 삼 당 야합이고 그걸 대표님도 비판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은 본인이 나서서 문재인 빼고 다 모여라 이런 걸 하는 것은 저는 노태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박지원 대표는 노태우다. 그걸 지금 노리고 있느냐 했더니 막 어버버 막 하더라고. 화를 막 내더라고요. 그러더니 아, 뭐 내가 정의원 하라는 대로 할 사람 같아? 아, 그럼 제가 대표님 말씀대로 제가 공격을 중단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폭 끊었어요. 그리고 나서 계속 제가 이제 공격을 합니다. 본인이 이제 괴로웠나 봐요. 본인도 이제 트위터, 페이스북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를 한 번 더 공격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민주당 일각에서 일베처럼 나를 공격하는데 어, 내가 뜻을 바꾸지 않겠다. 그래서 제가 계속 공격을 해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내가 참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이티비씨 나와가지고 실제로 농담투로 얘기했지만 김무성과 본인이 단일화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 형님, 국무총리 맡아주십시오.
그리고 형님이 국무총리 좀 맡아주십시오.
예.
실제 이런 농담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까지 제가 총동원했어요.
<laughs> 정도.
그리고 옆에 보면 김무성 있잖아요. 정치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게 박근혜를 만난 거다. 웃기는 얘기 하지 마라.
친박 무성 연대로 나가서 박근혜를 지키겠다고 해놓고 정치값 좀 해라. 그러면서 김무성 대표까지 공격을 받아요, 저한테. 그러니까 본인들도 괴로운 거야. 그러니까 김무성 대표가 중앙일보에 인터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박지원 대표랑 수시로 전화하고 다 작전 같은 것도 짜는데 꼭 박지원 대표가 먼저 발설해가지고 문제다. 이런 불만을 토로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박지원 대표도 이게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본인이 아, 두 분만 좀 참아주시면 어, 저도 이제 더 이상 그거 하지 않고 내가 언제 삼지대 삼당 합다고 한다고 했냐. 아, 나는 어, 국민의당의 정체성을 인정하면 받아들인다는 얘기했지 삼지대 삼당 합당 한다는 얘기를 안 했다. 할 생각이 없다. 이렇게 본인이 물러나요. 그 순간 제가 승전보를 부르면서 아, 청래 대첩이 드디어 일단은 완성됐다. 본인이 일단 물러났어요, 지금.
예?
네, 그런 상태입니다.
혼자 싸웠는데 사실은 정치부에서는 요 싸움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죠?
네, 제가 요즘 무슨 트윗만 날리면 동아일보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조중동부터 시작해서 인터넷 매체 한 삼사십 군데에서 매일 기사를 씁니다. 검색 한번 해보세요. 근데 요 내용만은 안 써요. 요 내용만 안 써요. 근데 어제 저녁에 우연히 어, 어느 일간지 국회 반장을 만났는데 지금 여의도 기자들 사이에서는 너무 흥미진진하게 <laughs> 이걸 보고 있대요. 두 사람이 도대체 어디까지 갈 건가. 그래서 지금은 이제 탄핵 국면이기 때문에 아, 지금은 요것이 메인 이슈가 아닌데 탄핵이 어쨌든 마무리되는 순간 그다음부터는 바로 어, 비박과 국민의당이 합당할 것이냐 말 것이냐 연대할 것이냐 말 것이냐 이것이 이제 초미의 관심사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높은 지점에서 지금 쳐다보고 있어요. 유리한 고지를 선점해서. 그래서 그 국회반장 얘기로는 그 이후로는 정청래 의원의 인터뷰나 멘트가 세상을 덮을 것이다.
세상을 다.
그리고 전국을 주도할 것이다. 그 미리 어떻게 그것을 알고 이렇게 공을 쌓냐. 그래서 다 혼자 생각했다. 파파이스에 출연해서 힌트를 얻은 것은 아니다. 이렇게 내가 얘기를 했죠.
국민의당하고 비박하고 합당할 가능성이 있어요?
있죠.
전체는 아니어도 일부.
그러니까 이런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일부.
박지원 원내대표의 알리바이를 성립해주기 위해서 몇 명만 입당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일부. 몇 명만 입당하고 내 말이 맞지 않냐. 그리고 비박은 새로 이제 뭐 당을 만들든 하면서 시간 끌면서 박지원 대표가 얘기했던 이런 것이 희석되는 시간을 기다렸다가 전격적으로 대선을 앞두고 문재인 빼고 다 합당할 수 있죠. 그러면
합당 혹은 저는 단일화 뭐 이런 것도 가능하다고 봐요.
네. 그러면 민주당에 있는 비문, 강력한 비문 의원들도 흔들려서 그쪽으로 쓸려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그때 같이 탈당해서 합류할 것이다.
그래서 저는 왜 제, 왜 제이의 삼 당 합당이라고 그러냐면 민주당에 혹시 일부 탈당할 강력한 비문 하나, 국민의당, 비박, 그러니까 삼 당이잖아요.
너무 뻔한 시나리오죠.
그래서 제이의 삼 당 야합이다. 그 길목을 지금 명량해전 울돌목 전사처럼 내가 선점해서 지금 깃발 꽂고 있다. 아무도 못 와, 이제 내 옆에. 이거는 내 거야.
자, 여기서 이 와중에 말이죠. 박지원 원내대표의 이게 화려한 플레이, 굉장히 화려한 분이에요, 진짜. 예전에 홍준표 어, 의원 시절에 그 양반도 그 플레이가, 이, 이 플레이가 화려한 분이잖아요. 저하고 친한 시절에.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누군 어떻고, 누군 어떻고 막 하마평을 하다가 정치인 중에 제가 이제 박지원 의원은 어때요? 그랬더니 그 사람은 상대하면 안 돼. 요물이야. <laughs> 유일하게 그 사람은 상대하면 안 된다고 했던 사람이 박지원 원내대표.
그 사람을 제가 지금 상대하고 있어요.
<laughs>
제가 그래서 요 마지막 지금 휴전합니다 하고 쓴 것을 제가 좀 의미를 말씀드리면 지금은요. 탄핵 대 비탄핵 세력이 지금 대결하는 구도처럼 보입니다. 아, 그래서 박지원 대표는 지금 계속 변명을 어떻게 했냐면 나는 지금 탄핵을 위해서 표를 모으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연대하는 거다라는 뉘앙스로 지금 뭉개고 있어요. 근데 그건 아니에요. 탄핵 이후가 박지원 대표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래서 제가 휴전은 탄핵을 시켜야 되니까 일단 휴전하자. 좋다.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는요. 탄핵한 이후에는 개헌파와 비개헌파가 또 충돌하게 돼 있습니다. 그 국면을 지나면 제이의 삼 당 야합파와 그렇지 않은 파와 이게 대결입니다. 그게 대선입니다. 그래서 삼 단계 중에서 지금 일 단계를 넘어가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제이의 삼 당 야합을 시도할 시 박지원 대표도 탄핵 대상임을 경고합니다. 그런 불행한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하고 지금 정문 일침.
반론권 보장 차원에서 박지원 대표를 한번 모셔야 될 것 같아요.
당연하죠.
네.
네.
그때는 둘이 같이 불러주세요.
<laughs>
생동감 있게 꼼짝 못하게.
그건 현피예요, 현피?
네?